지금 저 부분, 네, 저 부분이 오일 팬 부분이에요. 오일 팬 부분. 예, 저는 좀 더 많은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은 이제 카메라라서 좀 비교적 적은 부분, 저 오일 팬 부분 보시면은.
네, 안녕하세요. 차싸다구 김인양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매주 수요일마다 열리는 AJ 셀카옥션 안성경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아슬란 차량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아슬란 차량이 조금 비인기 차량인 건 맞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신차 출고 당시에 너무 높은 금액대로 출시가 되어서 아무래도 이제 많은 차량이 이제 출고를 못했죠. 그 이후에 이제 요즘 시점에서는 좀 많이들 선호하시는 이유가 뭐냐면은 금액대가 확실히 저렴해요. 그리고 주행 성능이라든지 승차감, 그리고 편의상 이런 게 요즘 나오는 차량들에 있어서 뒤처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아슬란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유니크함이죠. 기존에 이제 뭐 그랜저나 K7 이제 좀 흔한 차량보다는 좀 이런 좀 유니크한 차량들을 좀 많이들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아슬란 차량을 이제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아슬란 차량 하나 보내드릴 텐데, 이번에 의뢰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기존의 차량이 하나 있지만 그래도 이제 가족들과 함께 탈 패밀리카 용도로 좀 대형 세단을 좀 찾고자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제네시스 DH도 함께 보고 뭐 이랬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금액대가 높다 보니까는 이제 뭐 예산에 맞춰서 이제 뭐 연식이나 키로수 둘 다 챙겨올 수가 없기 때문에 옵션도 챙기고 키로수도 챙기고 같이 챙길 수 있는 차량이 아슬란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 차량 같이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만나보러 가시죠. 네, 오늘 볼 아슬란 차량입니다. 2015년 등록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아슬란 3.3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97,068km 가량 탔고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AJ 셀카 옥션 평가점은 BC점을 받았고요. 일단은 점검을 모두 마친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일단은 좀 놀랐어요. 9만 킬로, 거의 10만 킬로 가까이 탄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정숙성이나 미션 이제 슬립 상태라든지 충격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전혀 없고요. 더욱더 놀라운 거는 누유도 하나도 없어요. 예, 이게 좀 말이 안 되다시피 좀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차주가 한번 이제 손 보지 않았나 싶은데요. 외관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뭐 크게 뭐 딱히 흠집이 있거나 뭐 찌그러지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요. 네, 외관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슬란 차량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외형의 이제 좀 유니크함, 그리고 이제 편의사항인데요. 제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시트는 이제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후측방 차선 이탈, 그리고 이제 고급 대형 세단에만 이제 들어간다는 이제 ASCC도 들어가 있고, 이 실내 내장재를 보면은 이게 일반 직물이 아니라 알칸트라예요. 네, 알칸트라, 그러니까 뭐 세무라고도 하죠. 예, 이 알칸트라 재질이 고급 차량에만 들어가요. 뭐 K9이라든지 뭐 EQ900 이런 차량들 중에서도 좀 고급 사양에만 들어가는 이런 건데, 아무래도 이제 현대에서 아슬란 차량을 만들 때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썼던 차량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인기가 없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높은 가격이 그게 아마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 싶네요. 예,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엔진룸 상태입니다. 보시기에 좀 먼지가 많다, 좀 많이 더럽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경매장에 이제 나오는 상태가 타던 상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먼지가 이렇게 쌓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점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뭐 누유라든지 이런 이제 차량의 이제 뭐 문제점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먼지가 쌓이는 게 좋습니다. 점검하기에는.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누유라든지 냉각수 누수라든지 워터펌프의 뭐 전체적인 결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뭐 엔진 정숙함도 그렇고요. 헤드 부분이나 뭐 벨트 부분 누유도 없고.
그리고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아, 이게 잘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제가 지금 후레쉬로 비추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여기 카메라가 좁아서 들어가지지 않는데, 지금 저 부분, 네, 저 부분이 오일 팬 부분이에요. 오일 팬 부분. 예, 저는 좀 더 많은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은 이제 카메라라서 좀 비교적 적은 부분, 저 오일 팬 부분 보시면은 누유 흔적이 없죠.
예, 누유 흔적이 없어요. 이제 보통 이제 오일 팬 부분에 이제 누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오일 팬에 그 오일 팬과 그 엔진 바디 부분을 연결하는 그 부분에 이제 가스켓이라는 부분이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세월이 오래되면 그 고무가 이제 삭아서 거기에 이제 오일이 새는 부분이 많아요. 예, 오일이 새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아주 말끔하게 뭐 젖어 있거나 이런 흔적도 전혀 없기 때문에 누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아마 전 차주가 기본적으로 경정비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차 상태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좀 광택도 하고 세차도 이제 좀 말끔하게 하면은 굉장히 좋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요 차량 개인적으로 저는 좀 마음에 드는데 손님분한테 이제 차량 점검 내용을 좀 브리핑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응찰하고 이제 결과 나오면은 그렇게 이제 안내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차량 이제 같이 한번 이제 얼마에 될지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같이 한번 예상해 보시죠. 오늘도 역시나 제 이제 금손이, 제 금손이 이제 활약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결과 나오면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차싸다구 함께 하시죠. 자, 어떻게 예상하셨던 금액이랑 적중하셨나요? 전 개인적으로 아마 한 1700 정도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금액이 되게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았던 것 같아요. 손님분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고 일단은 뭐 낙찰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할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저는 더 바쁠 예정입니다. 성능 검사라든지 이제 뭐 상품화라든지 기타 이제 경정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잘 준비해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싸다구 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